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거는 우량주에 장기 투자해도 좋을까? 뭐, 저 답은 아니었습니다. 이유는 뭐냐면 지금 시총 십이 기업이 삼십 년 후에도 시총 십이 기업이지 않을 수도 있다. 어, 그, 그 한 증거가 뭐냐면 이십사 년 전에 시총 십이 기업에 투자했으면 뭐 코스피보다 좋은 성과를 냈지만 그거는 삼성전자 때문에 그런 거고 삼성전자 제외하고 나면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. 이런 이야기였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지수에 투자하는 게 더 낫겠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지수는 뭐 어떻게 됐어요? 가령 시총 상위 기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. 가령 코스피 이백이다 하면 시총 상위 이백 개 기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기업이 안 좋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 빠져버리는 거죠. 밑으로 떨어지면 시가총액이. 아니면 망해도 코스피 이백 지수에서 빠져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오히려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게 덜 위험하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주린이한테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는 영끌 투자죠. 그죠? 그러니까 영끌 투자에 좋을까라는 거죠. 뭐 이거의 결론도 미리 말씀드리면 십만 번 백 퍼센트 수익을 올려도 한 번 마이너스 백 퍼센트이면 결과는 영 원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. 예. 우리가 만약 이제 돈을 빌린다면 부채로 두 배 뻥튀기 하면 두 배 오르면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 되니까 좋은 것 같은데 두 배 뻥튀기 해서 반토막 나면 수익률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. 그래서 마이너스 백 퍼센트가 생각보다는 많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어, 그리고 실제 주가가 반토막 나는 경우가 있냐? 많다. 뭐 앞에서도 한번 좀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. 예. 코로나 때 빚투 영끌 이게 뭐 키워드였다라는 거죠. 그죠? 예. 그리고 한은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경고를 했다. 근데 십만 번 백 퍼센트 수익을 올려도 한 번 마이너스 백 퍼센트면 결과는 빈털터리입니다. 왜 그러냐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을 올리면 일이죠. 그죠? 그리고 원금이 일 원이었으면 일 더하기 수익률 하면 수익률 이제 가치가 나오잖아요. 가치가 나오는데 그게 백만 번 있는 거죠. 백만, 아, 십만 번 있는 거죠. 십만 번 있는데 마이너스 백 퍼센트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럼 영이잖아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십만 승 곱하기 영 하면 뭐가 돼요? 곱셈의 항등원은 영이니까 영이 된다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부채로 두 배 뻥튀기해서 두 배로 오르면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다. 그러니까 어, 성공하면 아주 좋은 거죠. 왜 그렇게 되냐 하면 어, 제가 돈이 백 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남한테 돈을 백 원을 빌려서 이백 원에 투자를 한다고 생각합시다. 그래서 이제 이 두 배 오르면 그러면 이가 사로 됐죠. 근데 돈은 일만 갚으면 이자는 이렇게 신경 쓰지 맙시다. 일만 갚았다고 치면 그러면 자본이 삼이 되니까 결국에는 내가 투자한 돈으로 얘기하면 백 원 투자해서 삼백 원 버니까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다. 이런 거예요.
근데 부채로 두 배 뻥튀기해서 반토막이 나면 수익률은 마이너스 백 퍼센트다라는 겁니다. 예. 왜냐하면 내 돈하고 남의 돈을 합쳐가지고 이, 이 원 투자했는데, 근데 그게 반으로 반토막 난 거죠. 그러면 요 일 원은 부채를 갚아야 될 거고, 그럼 내 자본은 영 원 아니냐. 그러니까 일 원에서 영 원이니까 마이너스 백 퍼센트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슨 말이에요? 지금 방금 두 배 뻥튀기 하는 걸로 이야기하면 요게 이죠, 그죠? 그래서 삼에 십만 번성, 십만, 십만 제곱 곱하기 영이니까 영이다. 그래서 곱셈의 항등원은 영이다. 이 이야기죠, 그죠? 예. 제가 앞에서 그 제시 리버모어라는 사람 이야기를 했어요. 이 신선 선택으로, 선택 능력으로 엄청나게 돈을 벌어서 천삼백억을 벌었는데 이 사람이 결국에는 그 돈을 다 잃었다는 거죠. 그리고 권통자살을 했다는 거죠. 왜 그러느냐 하면 요게 한 번 벌어진 거죠. 한 번 이 사람이 돈을 빌려가지고 레버리지 투자를 했거든요. 시사점은 영끌 투자해서 그 한다면 손실을 특별히 손이 주의해야 적어놓고 제가 딱 지웠죠. 왜냐하면 그냥 영끌 투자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이런 거죠. 그죠? 심지어는 영끌 투자하지 않고 그냥 내 돈으로 투자했는데 십만 번 성공하고 한 번 마이너스 백 퍼센트 나온다면, 아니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나온다면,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나온다면 그건 뭐예요? 내 자신이 반을 줄어들었고 다시 원본을 하려면 만약 반토막 났으면 백 퍼센트 수익을 올려야 되니까 어려운 거죠. 그러니까 위험한데 투자해서도 안 된다. 이런 이야기죠. 영끌을 하면 훨씬 더 위험해진다 라는 거죠. 예. 어떤 분들은 돈이 적을 때는 수익에 주목하고 그래서 큰 돈을 만들고 그다음에 큰 돈일 때 위험에, 위험에 주목하면 되지 않냐라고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, 나는 금액이 적으니까. 그죠? 뭐 잃어봐야 상관없는 거 아니냐. 그렇지 않다는 거죠. 큰 돈을 만들지 못할 거라는 거죠. 한 번만 그런 일이 벌어지면 영원히 되지는 않겠지만 한 번만 반토막이 나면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일들이 벌어진다. 주가가 반토막 나는 경우가 있냐? 있다 이거죠. 한국 위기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고요. 글로벌 금융위기도 마이너스 오십칠 퍼센트고요. 코로나 위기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나는 거죠. 그죠? 지수가 반토막이 나면 개별 종목은 반토막 이상이 난 게 더 많겠죠. 라는 거죠. 개별 종목은 훨씬 더 위험하다라는 거죠. 근데요, 위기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? 위기, 지금. 한국 위기, 글로벌 금융 위기, 코로나 위기, 위기 한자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 위자가 뭐예요? 위험이고요. 기자가 뭐냐면 기회예요.
기회할 때 기자예요. 그러니까 뭐냐, 위기는 위험이자 또 달리 해석하면 기회예요. 그 주식 부자 중에 박용옥 씨, 예, 이 사람이 천억을 벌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거 언제 천억을 벌은 거냐면 요때 벌은 거예요. 요때. 요때. 예. 강방천 회장도 구십팔 년부터 구십구 년 요때 일억을 백오십육억으로 만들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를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개별 종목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, 그러면 언젠가 십 년마다 한 번씩 내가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, 그게 아마 우리 인생의 답이 되지 않겠느냐. 그러니까 개별 종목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. 어, 월급쟁이였는데 지금은 금융그룹의 회장이 된 사람이 있죠. 저, 누구죠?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. 미래에셋 박현주 회장. 네, 박현주 회장. 박현주 회장도 마찬가지예요. 이때 운용사를 만들고요. 이때 증권사를 만들어요. 그러니까 운용사를 만들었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로부터 돈을 받은 거죠. 그래서 부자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증권회사도 만들고 그 다음에 생명보험회사도 인수하고 이런 일들을 하게 됐는데, 어, 뭐, 뭐, 이를테면 이런 거죠. 그, 그 전까지는 펀드가 전부 다 뭐냐면 그냥 그, 이, 순자산의 몇 프로 이렇게 떼는 건데, 성공보수라는 컨셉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성공, 그 초과 수익의 몇 프로를 내가 떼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주가가 세 배로 올라갔으니까 그때 돈을 많이 번 거죠. 많이 벌어가지고 그게 미친이 돼가지고 지금의 미래에셋 금융그룹을 만들었다. 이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보니까 그렇게 중요한 <laughs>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한번 읽어보시고요. 오케이. 그래서 뭐 대장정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사람들은 어, 위험한 주식 투자를 더 선호하는데, 그거는 뭐냐 하면 뭔가 이 심리적 편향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. 어, 중요한 거는 손실을 안 입는 게 중요하고요. 예. 수익 추구하는 것보다 손실 안 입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것 같다. 워렌 버핏도 그 이야기를 했다. 돈을 잃어서는 안 된다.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잘 기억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죠. 자산 배분, 종목 선택, 시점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중에 중요한 건 자산 배분인 것 같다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종목 선택인 것 같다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시점 선택인 것 같다. 종목 선택, 시점 선택을 하려면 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사람들은 성과평가를 안 하고 능력이 있는 거로 착각한다. 그러니까 성과평가를 반드시 해봐라. 예. 한국에서는 우량주 장기 투자를 하면 안 된다.
예. 어, 미국에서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. 근데 한국에서는 장기 투자를 하면 안 된다. 이런 겁니다. 예. 영끌 투자를 하면 안 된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투자를 하신다면 코어 satellite 전략을 쓰셔야 되겠다라는 거죠. 뭐 어떤 거예요? 그냥 자산 배분을 해가지고 그 주식하고 채권의 비중을 뭐 그냥 제가 결론을 내린 거는 오십 대 오십입니다. 그죠? 예. 주가지수 이티에프에 오십, 그 다음에 씨엠에이나 엠엠에프에 오십 정도 투자를 하고 있, 있는 전략을 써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. 종목 선택은 만약 매력 종목이 나타나면 그러면 이제 오십 대 오십으로 갖고 있는 주식 채권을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코어하고 성, 성과를 비교해 가지고 내 종목 선택 능력이 있다는 게 입증이 되면 그러면 갑자기 늘리지 말고 서서히 늘려라 라는 거죠. 총 백이 페이지고요. 그러니까 이 주식 투자에 관한 어, 중요한 거의 대부분을 여기서 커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, 빠져 있는 것도 있겠죠. 그래서 보시고 뭐가 빠져 있을까 하는 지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떤 거는 좀 빼야 될 것도 있죠. 지금 방금 앞에 페이지도 빼야 될 건데 지금 집어넣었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러니까 무엇을 빼야 할까 이런 거에 조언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